안녕하세요. 윌리엄 리입니다. 김정은과 문재인, 올해 쓰러질 것인가? 오늘은 어제에 이어 문정, 문재인과 김정은의 건강상태 전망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에, 어제 영상을 안 보신 분은 그거부터 먼저 보시길 바랍니다. 성, 설명란에 링크가 있습니다. 어, 저, 이 부분이라고 하는 건 오늘 말하는, 오늘 말씀드리는 부분은 어제 언급한 그 닥터 B의 의견이며 전체 의사들의 의견을 반영하는 것은 아니라는 점을 분명히 합니다. 음, 일단 두 사람, 이 두 사람은 이제 문재인, 김정은 두 사람 다 몸 안에서 시한폭탄이 돌아가고 있다고 보면 된답니다. 그런데 언제 터질지는 알 수, 알 수는 없다네요. 근데 김정은은 좀 더 확실히 예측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음, 그러니까, 어, 왜냐면 이제 김정은의 같은 경우는 흔한 질환들이 모여 있는 케이스입니다. 근데 이렇게 흔한 질환이 많이 모여 있는 케이스는 뭐 생각보다 많지 않은데 질환 하나하나는 다 흔하답니다. 근데 이제 문재인 같은 경우는 드문 질환이라서 좀 약간 그 예측이 좀 더 그거보다는 힘들다고 합니다. 어, 여기서 시한폭탄이란 진짜 폭탄이 아니라 치명적 합병증이 진행된다는 뜻입니다. 뭐 치명적이라고 해서 뭐 생명이 죽을, 이제 죽을 수도 있고요. 음, 아니면은 그냥 뭐 식물인간이 되든지 뭐 죽지는 않더라도 뭐 그런 거죠. 뭐 하여튼간 이 폭탄이 터진다라고 하는 것은 김정은한테서는 죽음을 의미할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문재인은 죽을 가능성이 없는 건 아니지만 그보다는 식물인간이나 반신불수 정도가 될 것 같다네요. 만약 터진다고 해도. 어, 그런데 이제 문재인 같은 경우는 이제 폭탄이 안 터져도 이상행동 양상은 꾸준히 악화될 것은 분명하다고 합니다. 이제 진행상 계속 진행은 된다고 합니다. No return이랍니다. 이제 어, 한마디로 회복, 그러니까 이게 나아지지, 한번 악화되면 거기서 다시 뭐 저기 개선되는, 병세가 개선될 가능성은 없, 없고 계속 거기서 멈춰 있든지 아니면 계속 악화되든지 둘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일단 이 두 사람 중에서 보스라고 할 수 있는 김정은 몸 상태를 먼저 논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김정은 몸 상태가 좀 더 쉽다고 하더라고요. 어, 닥터비는 의사들이 환자들 예후 예측이 틀리는 경우가 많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 그렇지만 김정은의 경우는 틀릴 가능성이 적을 것 같다고 합니다. 이제 특히 자기는 예, 좀 더 관심을 가지고 봤기 때문에 그렇다고 하네요. 어, 안 좋은 것들이 겹치고 치료 방법이나 식이요법이 상반되는 것들이 여러 가지 겹친 게 문제랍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어제 말씀드렸는데 고혈, 칼륨이 고혈압에는 좋은데 신부전에는 안 좋, 안 좋고, 그리고 그러니까 그런데 고혈압하고 신부전이 둘 다 있는다, 있다. 그런데 그리고 인슐린을, 혈당이 높아가지고 인슐린을 맞아야 되는데 인슐린을 맞으면은 그, 그 요산을 갖다 그 통풍을 일으키는 요산이 몸 밖으로 배출되는 게 저기 억제된다든지 뭐 그런 경우요.
이런 경우가 몇 가지가 겹친다고 해요. 그래가지고 치료가 특히 더 힘든다고 하네요. 네, 하여튼간 치료라고 해야 될지 조절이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뭐, 그러니까 뭐 이런 표현을 쓴 거예요. 김정은의 몸 상태에 대해서는 사자성어로 하면 사면 초가라 합니다. 음, 한마디로 이게 안 좋은 것들이 너무 많이 겹쳤다, 겹쳐 있다고 합니다. 간과 신, 신장이 망가져 있을 가능성이 높고 심장과 폐에 지나친 부하가 걸려 있을 거라고 합니다. 어, 뭐 간은 자, 가장 재생이 잘 되고 잘 견디는, 몸에서 잘 견디는 기관인데 이렇게 이 정도로 스트레스를 받고 과음하고 뭐 특히 뭐 이렇게 그리고 음식 조절이 잘 안 되고 여기는 안 썼습니다만, 그리고 통풍, 통풍이 있고 고지혈증이 결합되어서 기능이 많이 저하된 상태일 거로 보고 있습니다. 이제 지방간이 심할 거라고 해요. 지금까지 지방간이 심하기 때문에 그, 그러니까 지방이 생긴 만큼 그만큼 간의 기능은 떨어진 거죠. 여기에 이제 흡연도 간에 미치는 영향이 있을 거라는 거예요. 음, 왜냐면 이제 흡연에서 몸에 이제 독소가 들, 들어오는 건데 그걸 갖다 이제 또 간에서 또 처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간, 간에 또 부담을 주는 것이죠. 신장은 이제 당뇨에다가 이제 고혈압이 있고 이제 고요산증, 고요산증이 아까 그 통풍입니다. 이제 고요산증 심해지면 이제 통풍이 오는 거죠. 요산이 높아지면, 혈중 요산치가 높아지면 그게 이제 그 관절에 축적되면은 이제 특히 그 엄지 발가락 관절이 축적되는 경우가 많다고 해요. 그래서 그, 그 통풍이 오는 거죠. 기능이 저, 저하되고 있을 가능성도 있고 심지어 투석하고 있을 가능성도 있다고 합니다. 지금 이제 신장 기능이 너무 많이 떨어져서 어, 투석하고 있을 가능성도 지금 배제할 수 없다. 그리고 간이, 간 기능이 떨어지면 신장에 또 부담이 간답니다. 그러니까 서로 서로, 서로 상보하는 관계라고 봐야 된다고 그래도 신장 기능이 떨어지면 간에도 부담이 가고 간 기능이 떨어지면 신장에 기, 부담이 가고 뭐 그런 거죠. 어, 지금 김정은의 그 간장 신장 상태로 보아서 심장의 동맥인 관상동맥이 폐색에 대해서 이제 막힌다는 거죠. 폐색. 막히는 것에서 가장 요즘에 이제 가장 보편적 시술이 스텐트 박는 거라고 해요. 네. 이때 이제 마취를 해야 되는데 이 마취가 가능할지 의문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스텐트 시술, 시술은 관상동맥 폐색으로 인한 심근경색증 진행을 막기 위해 혈전 등이 엉겨 생긴 폐색 부위, 그러니까 막힌 부분을 뭐 녹이든지 뭐 갈아내든지 뭐 하던 거 한 뒤에 그 뒤에 형상기억 합금으로 된 이제 철망을 갖다 대, 대가지고 이게 음 형태 그 혈관의 넓이를 회복 유지하게 하는 시술이죠. 요즘 한국에서 매우 흔하게 해서 뭐 이거 한, 한 사람 많다고 합니다. 뭐 어 근데 이 과정에서 이제 이제 수술해서 가, 가슴을 열고 하는 수술이 아니기 때문에 이제 그 혈관 막힌 부분을 갖다 찾으려면요, 이제 엑스레이로 봐야 돼요. 엑스레이로 봐야 된다고 하고 그 상태를 갖다 이제 관 그 관상 동, 동맥의 상태를 보기 위해서 어디 막혔는지 알아야 되니까 혈관 조영제를 쏘, 쏜다고 하죠. 예, 그, 근데 사용되는데 김정은 몸 상태로 봐서는 마취, 그러니까 마취제는 물론이고 조영제를 몸이 견뎌낼지도 의문이라고 합니다. 그 상태가. 그리고 이보다 상태가 더 심각해서 고치기 힘든 이제 다발성 뇌경색, 그러니까 뇌혈관 여러, 여러 군데 막힌 게 이제 생기면 이 더더욱 방법이 예, 없을 거라고 합니다. 이제 이렇게, 이렇게 되면 이제 꼼짝없이 죽는 걸 걸로 가는 수밖에 없다고. 이것도 치료 방법이 있는데 이제 막힌 부위가 이제 너무 많다. 그것도 힘들고. 그리고 조영제를 갖다 기본적으로 조영제를 갖다 좀 전에 말했던 이제 그 스텐트 시술 같은 거보다 훨씬 조영제를 많이 쏜다고 해요. 그래, 그러니까 더욱 그렇죠. 뭐 이것도 물론 전신 마취해야 되고. 그래서 그는 지금 상태로 보아서 김정은이 만 사십 세 생일에 살아있을 확률은 높아야 삼십오 퍼센트 정도 아니냐고 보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만 삼십육 살이 됐습니다. 참고로 그는 김정일이 사망하기 이 년 전에 김정은이, 그러니까 아, 아, 이건 오자네요. 오자입니다. 정정하겠습니다. 김정일이에요. 김정일. 김정은이 아니라 김정일이 사 년 내로 사망할 가능성이 높다고 예측한 거, 예측했어요. 그러니까 김정일이 사망하기 이 년 전에 그 김정일이 사 년 내로 사망할 가능성이 높다. 그러니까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 된다고 예측했었어요. 그런데 이 년, 그 말한 뒤 이 년 뒤에 김정일이 사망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김정일 몸 상태보다, 그러니까 자기가 예측했던 시점에 그 김정일 몸 상태보다 지금 김정은 몸 상태가 더 좋지 않아 보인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나이는 훨씬, 그러니까 아버지, 그 아버지보다 나이 부분에서 훨씬 이점을 가지고 있지만 그것을 감안한다고 하더라도 몸 상태가 훨씬 나쁘, 나쁜 걸로 보인다고 말을 했어요. 근데 문재인의 경우는 이제 나름 희귀질환 케이스라서 김정은보다는 예측이 힘들다고 하더군요. 에, 이게 좀 국내에서 증례 보고건이 이제 뭐 열심히 찾아보니까 한 두세 건 정도 어, 어, 밖에 없다고 합니다. 그 백남기 사건으로 유명해진 서울의대 백선하 교수가 이제 삼 년간 경상의대, 진주에 있는 경상대학교 어, 의과대학교에서 이제 전임 강사로 재직할 때 저기 예, 재직했는데 그때 공동 증례 보고자들 중 하나로 이름 올린 케이스도 하나 있다고 하더군요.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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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재인의 이 병은 현재로서는 별 치료법이 없습니다. 이제 악화일로로 갈 거라고 합니다. 아까 말한 대로 no return이에요. 나빠지면은 나빠지던지 정지하던지, 네, 그거밖에 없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아니면 속도가 속도가 늦, 늦어지든지 이제 빨라지든지 뭐. 근데 지금으로 봐서는 나빠지는 속도가 점점 가속될 가, 가속하게 돼, 가속될 가능성이 높다고 해요.
예. 그러니까 이제 처음엔 늦게 가다가 갑자기 확 이게 가속을 해가지고 한다 하는데 역시 추측이에요. 그러니까 다른 신경 질환들, 그러니까 퇴행성 질환하고 혈관성 질환들하고 이제 이건 이, 이 질환은 혈관성 질환과 퇴행성 질환이 좀, 좀 이제 결합된 형태의 질환이라고 합니다. 음, 근데 확실한 건 하나 있는데 이게 대통령직을 수행하는 게 병세 악화에 크게 기여할 수밖에 없다라는 점을 지적했습니다. 뭐 스트레스도 있고요. 이게 특히 비행기를 타고 시차 적응을 해야 하는 상황이 잦은 게 안 좋다고 합니다. 에, 지금 아들 문준용의 채용 특혜건에 대해서 정면 돌파를 회피하는 가장 큰 이유가 다른 게 아니라 문재인의 이런 건강 상태 때문인 것으로 보인답니다. 뭐 지금까지 말도 안 되는 방식으로 절, 정면 돌파한 게 여러 가지였는데 이 부분에 대해 유독 지독하게 회피하는 행태는 아무래도 이 때문이 아닌가 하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세형 비서실장인 임종석이 물러나고 실무형 비서실장인 노영민으로 교체된 이유 중 하나가 문재인의 이상행동을 견뎌내면서 비위를 맞추고 스트레스 유발, 그러니까 문재인의 스트레스 유발이죠, 를 최소화하는 사람을 임명한 것 같습니다. 좀 한마디로 좀 견뎌야 되는, 좀 많이 견뎌야 되는 사람을 찾다 보니까 그 자리에 앉힌 거 아닌가. 일단은 확실한 병세 악화 가속의 기미는, 기미는 아직 안 보인다고 합니다. 근데 신년 기자회견 때 미미하게나마 병세 악화 가속의 기미가 보인 것 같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이, 이도 아직도 아직은 확실치 않다고 하네요. 근데 아무래도 지금 안 좋아진다 확실히. 예. 지금까지 계속 지켜봤는데 어느 시점에 분명히 나빠질 수도 있다. 무슨 그때는 무슨 병인지 모르고 그러면 이제 그때 가면은 무슨 병인지 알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계속 지켜봤는데 그것에 비해서는 뭐 어, 그래도 잘 견디네 하는 거였는데 이번 신년 기자회견 때는 아, 맛이 가는구나, 좀 안 좋아지는구나 라는 것을 갖다 좀 느꼈다고 그래요. 자, 병세 악화는 이제 두, 저, 저, 지난번에도 이야기했지만 뇌혈관에 이제 약해진 부분에 이제 베타 아밀로이드 단백질이 침착돼서 이게 또 약해져, 더 약해져요. 더, 이게 이 부분이 터지던지 아니면 이런 뇌병변의 크기와 개수가, 개수가 늘어나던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인지, 인지 기능이 전체적인 장애는 없어요. 왜냐면 이게 뇌 전체에 일어나는 게 아니라 부분 부분에 일어나는 거니까. 근데 그 부분적인 장애가 악화되면서 이제 악화되느냐, 이게 아니면 또 다른 부분적 장애가 또 나타나든지 뭐 그러면서 점점 점점 더 커지는 거죠. 이 광우병 하면서 뇌송송 구멍 탁탁 하더니만 문재인이 그리 된 것 같다 는 말을 덧붙였습니다. 이게 사진이에요. 이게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자, 마지막으로 유전인 경우도 있으니까 문재인 아들, 딸은 신경과 교수를 만나서 뭐, 자, 뭐 자기 진, 진, 뭐 진단하는 사람도 있을 거 아니에요? 만나서 상담하는 게 좋을 거라는 말도 덧붙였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